오늘 주제는 아이들의 컴퓨터 게임입니다. 어렵지 않은 주제예요. 우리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언제였냐면 데이 4에 한번 다뤘었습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 그래서 문제 유형은 아시다시피 찬반형이고요. 아이들이 컴퓨터 게임 해야 되냐? 이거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컴퓨터 게임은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아이디어 기억나시나요? 뭐였죠? 컴퓨터 게임 하면 컴퓨터 게임은 누가 봐도 즐거운 활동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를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이 주제는 나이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children을 기준으로 하시고 특히 나이 제한이 있을 경우에 그 맞춰 써주시는데 children 같은 경우에 제가 기준이 고등학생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그냥 고등학생으로 쓰는 게 가장 편하다라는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논리는 이렇게 쓸 거죠. 컴퓨터 게임하면 스트레스 풀어준다 이렇게 쓸 거고, 기억나시죠? 컴퓨터 게임하면 마음을 맑게 해서 어려운 뭐 문제들의 새로운 접근 가능하게 해서 힘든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다 했던 겁니다. 그죠? 그다음에 예시에서는 고등학교 제일 낫다 그랬죠. 왜냐하면 학생들이 스트레스 받는 시기가 아무래도 고등학교가 제일 크니까 고등학교 써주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온라인 게임 해갖고 스트레스 풀었다 이런 느낌 써주시면 되는데, 이때 온라인 게임은 게임 이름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근데 지난번에 제가 뭐 리그 오브 레전드 해갖고 넣어줬는데 뭐 이거 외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오버워치나 스타크래프트나 뭐 이런 걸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뭐 우리나라에서만 즐기는 게임보다는 아무래도 좀 글로벌한 게임 넣는 게 조금 낫겠죠. 아무래도. 그죠? 네. 제가 솔직히 게임 이름을 잘 몰라서 뭐 여기서 더 얘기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두 번째 아이디어를 좀 같이 한번 생각해 보죠. 게임하면 뭐가 좋을까요? 자, 일단 제가 좋을까요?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건강 만능 에세이는 빼야 됩니다. 그죠? 그건 약간 부정적으로 가는 거니까. 그럼 이제 남는 게 시야, 동기부여, 취업 이렇게 남는데요. 그 중에 어떤 걸 쓸 수 있을까요? 일단 시야를 생각해 보죠. 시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양한 사람과 교류, 많은 지식 습득 이럴 땐 시야가 가능하다 그랬어요. 근데 게임만 가지고 어떤 다양한 지식 습득이다? 요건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물론 좀 설명이 많이 들어가면 그 논리도 뒷받침할 수 있겠지만 쉽게 쓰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시야는 일단 날아가고요. 다음 남은 게 이제 동기부여예요. 동기부여. 열심히 할 수 있다. 동기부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임을 통해서 영감을 얻어서 또는 게임을 통해서 뭐 어떤 경쟁심을 느껴서 모든 일을 열심히 하게 된다. 이렇게 해도 괜찮긴 한데 나쁘진 않은데 좀 약하죠. 왜냐하면 그냥 게임을 통해서 모든 걸 열심히 하게 돼요라고 했을 때 왜 그런지 또 설명을 막 해야 되니까 그게 굉장히 귀찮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귀찮은 거는 제껴놓자고요. 좀 쉽게 쓸 수 있는 걸 찾아보자는 거지. 그랬을 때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얘입니다. 취업. 취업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게임을 하면 어떤 능력을 키워준다. 그리고 그 능력이 취업할 때 도움이 된다 쓰시면 돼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컴퓨터 게임을 혼자 하지 않죠. 그죠? 누구랑 해요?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게 되죠. 그죠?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니까 어떤 능력이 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제가 뭐 정확한 게임 용어인지 모르겠지만 뭐 게임 하고 있으면 네가 몸빵해, 내가 뒤에서 힐 해줄게, 뭐 힐링 해줄게, 막 이런 얘기 하더라고 친구들끼리. 그 저 그 무슨 뭐 그 예전 와우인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고요? 그런 거 할 때 막 앞에서 warrior가 막 이렇게 막아주면 뒤에서 뭐 마법사 같은 애들이 막 휘웅 휘웅 해가지고 막 에너지 채워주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게 뭐 하는 거야? 그렇죠. 협동하는 거지. 협동하는 거. 그러니까 뭘 키워줘? 협동심 키운다 그러면 돼요. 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컴퓨터 게임 하면 취업에 도움이 된다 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컴퓨터 게임을 with others to solve problems. 그러니까 어떤 문제 해결을 하는 거잖아요. 괴물을 죽이는 것도 문제 해결하는 거지, 게임 속에서 몬스터 잡는 것도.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함으로써 회사에서 필요한 뭐 cooperative skills, 그렇죠? 협동심을 키울 수가 있다. 해버리면 돼요. 그다음 예시에서는 뭐 아시다시피 아버지 회사에서 면접 시에 이런 협동 능력을 본다 그러고 끝내버리면 되는 거. 아주 간단하죠. 그죠? 근데 취업을 활용할 수 있는데 하나 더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말은 이 버전을 써도 되고 제가 1이라고 써놨잖아요. 그렇지? 두 번째 버전 보여줄게요. 게임을 하면 또 그 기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혹시 뭔지 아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게임을 하면 게임이라는 게 굉장히 스피디하게 아까 얘기했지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잖아요. 맞죠? 예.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과 문제 해결한다에 집중하게 되면 당연히 협동심이 되겠지만 말 그대로 그냥 문제 해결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거죠. 그죠? 게임에서 무슨 뭐 머리 쓰는 게임들 많잖아. 이런 것들 막 하게 되면 그런 거 함으로써 빨리빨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순발력 같은 거 이런 거 키울 수 있잖아. 근데 그 뭐 순발력 이런 복잡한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문제 해결 능력 키운다 이렇게 쓰면 되죠. 게임 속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그 다음에 예시에서 뭐 쓰면 돼? 아버지 회사에서 문제 해결 능력을 중요하게 여긴다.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버전 중에 하나를 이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럴듯하죠. 그러니까 만능에세이 취업 하나 갖고 있으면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다니까 외워야겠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중에 저는 이제 참고로 처음에 얘기했던 이 협동심을 가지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 이제 표현을 좀 정리하고 갑시다. 표현. 그러니까 주제가 Children should not be allowed to play computer games. 이게 문제에 나온 표현인데 이걸 그대로 계속 뭐 반복하기보다는 조금 바꿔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단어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kids란 표현으로 바꿔 쓰셔도 돼요. 물론 뭐 아이들 쓴 다음에 뒤에다가 뭐 they 붙여갖고 대명사도 받을 수도 있겠지만 children이란 말 반복하기 싫다면 kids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mputer games라는 표현을 바꿔 쓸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냥 뒤에서 받을 때 그냥 the games나 such games 하셔도 돼요. 그 게임들 또 그러한 게임들 이렇게 받거나 아니면 online games라고 하셔도 돼요. 대부분 PC는 이제 컴퓨터 게임은 요즘에 온라인 게임이기 때문에 온라인 게임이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PC games라고 하셔도 돼요. 근데 이때 PC는 personal computer의 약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대문자. 그래서 PC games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그 대부분이 이제 좀 PC 게임인데 또 온라인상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같이 하잖아요. 그걸 다 합쳐서 하는 말이 뭐냐면 multiplayer PC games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뭐 이것까지 다 활용하라는 뜻은 아니고 이런 것도 가능하다라는 걸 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주로 많이 쓰는 거는 뭐 당연히 computer games, PC games 또는 online games 이 세 개 정도 돌렸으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게임 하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게 당연히 플레이 쓸 거고요. 플레이 말고 enjoy도 괜찮죠. 게임을 즐기다. 이런 표현 괜찮을 것 같고요. 또는 participate in도 괜찮아요. 게임에 참여하는 것.
Join 하잖아요. Join도 괜찮을 것 같고 participate in 참여하는 거. 또는 이제 이거는 이제 동사는 아니고 동명사형인데 그래서 제가 파란색으로 했어요. 품사가 다르니까. Gaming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이라는, 제가 이건 Day 4에 알려드렸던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 전체를 좀 바꿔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뭐가 있냐면 이런 게 괜찮죠. It is beneficial. 이익적입니다. 유익합니다. For children, 아이들에게 to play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은 유익합니다. 그러니까 허락하지 말아야 된다의 반대로 쓸 수 있고 또는 이 느낌 그대로 가면은 it is harmful로 쓰면 돼. 해롭다. 아이들에게 뭐 하는 것이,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이. 그럼 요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가게 되겠죠. 됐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적절하게 섞어서 한번 그 답안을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Day 4에서 아, 하나 더 있네요. 죄송해요. 그 다음에 이제 주어를 아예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도 괜찮고 아예 주어를 이렇게 해도 돼. Playing computer game is 해가지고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은 이걸 주어로 해서 뭐 playing computer game is beneficial, 이익적이다 for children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뭐 playing computer games is harmful to children, 아이들에게 해롭다 이렇게 하거나 이 to용법을 써도 되고 동명사를 이용해서 써도 되고 이렇게 해서 좀 표현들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쓰는 거 하면 더 좋겠죠, 그렇죠? 자, 지난번 Day 4에서는 이 주제에 대해서 본론만 다뤘으니까요. 오늘은 이제 서론, 본론, 결론 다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서론부터 가겠습니다. 도입! 뭐라 그랬죠? 상대 입장 먼저 보여줍니다. 그래서 도입에서 some people believe that 다음에 그대로 써주는 거죠. It is harmful for children to play computer games. 좀 전에 했던 표현입니다. 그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은 해로워요. 그러니까 지금 뭐야? 컴퓨터 게임 하면 안 된다. 상대 입장 얘기했죠. 그렇지만 내 의견은 다르지. 써야죠. 여러 가지 이런 의견들이 있지만, 관련 의견들이 있지만 but it is clear that 다음에 playing the games 이렇게 썼죠. 그러니까 컴퓨터 게임 받기 위해서 the를 붙여줬어요. 그러한 게임은. 그러니까 the는 the 언제 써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the는 일반적으로 앞에 있는 어떤 단어, 내가 앞에서 얘기했던 어떤 명사를 지칭하고 싶을 때, 그죠? 지칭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정관사라는 게 뭐야? 정해진 것을 얘기할 때 정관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정해진 그거 이렇게 지칭하는 거죠. 그러한 게임들을 하는 것은 is beneficial for children, 아이들에게 좋다, 유익하다 이렇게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근거 소개하는 거죠. 제가 뭘 쓰기로 했죠? 스트레스 해소와 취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the concept of stress and a job 썼죠. A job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 뭐 있어요? employment나 career 써도 된다 그랬습니다. 완성. 다 붙여 쓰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엔터 한번 쳐주시고 이제 스트레스로 갑니다. 이건 했던 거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 스트레스 본론 1은 자, 항상 주제 활동을 주어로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playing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은 allows children to, 아이들을 허용합니다. 뭐 하게끔? alleviate stress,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게끔. alleviate 대신에 relieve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allows 대신에 뭐 써도 돼? enables. 기억하세요. enables. 헷갈릴까봐 써드릴게요. enables. 뭐 이런 표현들 쓰셔도 괜찮겠죠. 그렇죠? 여기서는 제가 한번 쫙 정리하지 않았나요? reduce, decrease, deal with 뭐 다 괜찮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this is mainly because 다음에 gaming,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은 can help them to relax, clear their mind. 그들의 마음을 정화시켜준다. 여기서 혹시 이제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선생님, 게임인데 만약에 보드 게임 하면 gaming이라고 해도 되나요?
일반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gaming 하게 되면 컴퓨터 게임인 거고요. 내가 보드 게임을 지금 하고 있어. 누가 봐도 나 보드 게임해. 그때 gaming이라고 하면 이건 보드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게임일 경우에는 컴퓨터 게임, gaming일 경우에는 컴퓨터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에 this brings a new solution. 이것이 새로운 접근을 가져다 줍니다. 무엇을 to 무엇에 perplexing 복잡하고 스트레스 받는 문제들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오늘 주제가 아이들에 제한되어져 있으니까 at school만 씁니다. 알겠죠? work는 빼고요. Therefore, 그러므로 다시 주제 활동을 넣어주는 거죠. Playing such games, 그러한 게임을 하는 것은 the 대신에 such 넣어줬죠. 그러한 is one of the best, 가장 최고의 또는 and most effective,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다. To escape from the harsh reality, 힘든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해서 설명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실질적으로 바뀐 부분은 노란색 두 개밖에 없고요. 주제에 따라서 their 또는 school 이런 것들만 조금씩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시 갑니다. 예시가 스트레스 해소에서 상당히 중요한데 3단계로 쓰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어떻게 쓰냐? 스트레스 받았는데 주제 활동을 해서 스트레스 풀었어. 왜냐하면 그 활동에 어떤 점이 즐거웠어. 이렇게 세 가지를 꼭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스트레스 받음부터 갈게요. 자, 고등학교에서 스트레스 받는 이유는 두 가지밖에 없죠. 뭐예요? 숙제 아니면 시험 이거겠죠? 그럼 갈까요? For example, when I was in high school, 내가 고등학교 때 I was extremely, 나 굉장히 지치고 스트레스 받았었다. Due to 뭐 때문에? Excessive homework, 과도한 숙제 때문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아니면 뭐 이게 뭐 테스트 같은 거, 퀴즈 또는 뭐 exams 이런 거 넣으셔서 시험까지 넣어도 되는데 뭐 그냥 숙제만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나는 I 말고 뭐 my sister나 또는 brother나 또는 뭐 다른 친구 얘기해도 되나요? 괜찮습니다. 알겠죠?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은 친구를 쓰고 싶다 그랬을 때 친구 이름을 쓰지 마세요. 알겠죠? 그냥 one of my friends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 친구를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a friend of mine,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또는 one of my friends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이용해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내 친구 중에 한 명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내 친구 중에 한 명인 혁수는 그럼 미국 애들이 채점할 때 혁수 이런 거 읽다 보면 더 짜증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한국 이름인 이런 거 쓰지 마시고 굳이 또 그렇다고 여기다가 아, 내가 아는 외국 이름은 탐하고 제인 있으니까 제인 쓸까 탐 쓸까 이러면 또 우리나라에서 마치 철수 영이 쓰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억지스러운 게 느껴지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친구 이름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채점자는. 그죠? 아니면 그냥 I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계속합니다. 뭐 하라 했어요? 주제 활동을 통해서 스트레스 해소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게임 해야죠. 볼까요? Therefore, I played a computer game. 나는 컴퓨터 게임 했어요. Called. 여기 which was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뭐라고 불리우는 League of Legends. 여기서 League of Legends에서 제가 LL 대문자로 썼죠. 이게 고유명사니까 써줬고요. League of Legends를 했다. 요거 대신에 뭐 써도 된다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뭐 Star Craft 뭐 이런 거 쓰셔도 괜찮죠.
맞죠? 네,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도 이제 UHD 버전이 나왔어요. 그죠? 내가 왜 스타크래프트 광고해야지? 블리자드도 아닌데. 어쨌든 <laughs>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떤 세대 차이, 게임에서 세대 차이가 있었는데 스타크래프트가 나온 지 벌써 거의 20년 가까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타크래프트 하면 되게 노땅 취급 당했는데 지금 이제 UHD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아빠와 아들이 어? 스타크래프트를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야, 아빠가 zealot을 그렇게 잘 뽑는데 아빠 저는 저글링 잘 뽑아요. 이러면서 이제 마치 그 아빠 아들이 뭐 장기나 바둑 두듯이 이제 스타크래프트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거 하다 왜 이 얘기가 나왔죠? 어쨌든 친구랑 게임했다 써주시고 그 다음에 while 쓰는 거죠. 뭐 하는 동안? Enjoying the game. 그 게임을 즐기는 동안 I had brief moment. 짧은 시간에 벗어남이 있었다. 뭐로부터? From my stressful schoolwork로부터. 여기서 이제 주제에 따라서는 뭐 schoolwork에서 school 빼고 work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학생이니까 schoolwork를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게임하면서 어떤 점이 즐거웠는지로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했던 건데요. 서로 서로 우리 협력했고 친구랑 막 협동도 하고 그 다음에 cheered for one another 서로 서로 막 응원하고 8시 6시 같이 가! 뭐 이러면서 막 게임하면서 얘기했겠죠. 그죠? To win 이기기 위해서 서로 협동하고 그 다음에 and 또 모두예요. 게임하면서 무조건 먹어야지, 그지? 그래서 ate some snacks together 함께 스낵도 먹으면서. 여기서 굳이 막 스낵 이름 이런 거 쓰려고 하지 말라고, 뭐 새우깡 이런 거 쓰지 말라고. <laughs> 그럼 큰일 나는 거지. 미국 애들이 새우깡 어떻게 알아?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연결해 쓰는 거 아시죠? 이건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 두 번째 오늘의 문제점, 아니 오늘의 문제점이 아니라 오늘의 이제 중요한 거죠. 취업 만능 에세이 이용해 볼게요. 자, 본론 1이 first of all 했으니까 본론 2는 아시다시피 in addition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역시 주어는 주제 관련 표현 playing computer games 써줬고요. is helpful 도움이 됩니다. 누구의? 아이들의 나중에 경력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children's career 써줬죠. 오늘 주제 그 나이 제한이 있으니까 아이들의 커리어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써줬고요. 그 다음에 this is due to the fact that 다음에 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만약 또는 뭐뭐 할 때 상관없어요. if 넣어도 되고 when 넣어도 됩니다. They work with others. 그들이 함께 일한다면. 근데 여기서 게임에서 일하는 거니까 게임을 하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play 안 써도 돼요. Work with others to solve problems in the games. 그래서 그러한 게임에서, 여기서 그러한 게임이 당연히 컴퓨터 게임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컴퓨터 게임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게 되면, 함께 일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they will 그들은 발전시키게 될 것이다. 무엇을? Cooperative skills. 여기서 주인공이 바로 cooperative skills죠. 그죠? 협동심을 키우게 된다. 별거 없죠. 이 정도 문장은 여러분들 만들 수 있죠. 그렇죠? 만약 뭐뭐 하게 된다면 또는 뭐뭐 했을 때 둘 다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만능 에세이 표현 들어갑니다. 현대사회가 점점 specialize 되면서 요즘 회사들이 찾고 있어. 그러한 자질을 가진 사람. 자질이 뭔데? Cooperative skills 됐죠? 그 다음에 그러므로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해. 이런 경쟁하는 노동시장에서 직업을 얻는데 싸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해서 우리 했던 표현 그대로 이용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이 cooperative skills를 이용해서 이 그 어떤 능력을 키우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게 중요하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예시 갑니다. 예시에서는 아시죠? 아버지 얘기를 하는 거야. For instance, 나 금수저야. <laughs> The CEO of a company in Korea. 그렇죠? 한국의 CEO인데 종종 얘기해 뭐라고? job interview가 전형적으로 다른 hiring decision, 그 사람을 뽑는 데 있어서 앞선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다 얘기해 줬고요. 그다음 그와 다른 interviewers들이 주로 보는 게 뭐냐면 열정, fake죠. 그 다음이 중요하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Cooperative skills를 두 번 반복해도 되지만 이왕이면 다른 표현 쓰면 좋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외워놓으세요. 많이 쓸 거니까. The ability to 하시면 돼요. 자, 요거 좀 일단 요거부터 합시다. The ability to cooperate 하게 되면 to 다음에 명사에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협동하는 능력. 누구와? With other people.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협동하는 능력을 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야? Cooperative skill이죠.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응용하자면 the ability to 동사를 쓰면 뭐뭐 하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글 쓰는 능력이다. 그러면 ability to 뭐 하면 돼요? Write 하면 되는 거죠. 그죠? 말하는 능력이다. Speak 하면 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뭐 the ability to 예를 들어서 problem solving skills 하잖아요. 문제 해결 능력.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문제 해결 능력 바꾸고 싶어. 그럼 the ability to solve problems. 그죠? 그 사람들과 이렇게 교류하는 능력, social skills라고 우리 communication skills라고 알고 있지만 그것도 이걸로 바꿔 쓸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돼? 사람들과 어떤 뭐 이렇게 어울리는 능력 하고 싶으면 뭐 쓰면 돼? The ability to 뭐 socialize 이런 거. Socialize 또는 뭐 social interact도 괜찮지. Interact. 그다음에 여기다가 with 뭐 others 또는 other people 이런 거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죠? 또는 people 넣어도 되고, 네, 그냥. 그래서 사람들과 socialize, interact 하는 능력. 그러니까 굉장히 응용하기 편해요. 그래서 the ability to 동사 원형. 이거 기억할게요. 네, 바꿔 쓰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썼어요. 그걸 본다. 협동심을 본다. 그러므로 this means that 이것은 의미한다. 그 다음에 computer games라고 써 있는데 이거 잘못됐죠? 여기서 컴퓨터 게임이 sure way 하면 이상하잖아. 왜냐하면 여기가 주어가 computer games 복수인데 여기 is가 나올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지. 뭐가 들어가면 될까? 컴퓨터 게임 하는 것. Playing 썼으니까 여기서 enjoying 한번 다시 써줄까요? Enjoying. Enjoying도 괜찮고. 또는 뭐 아까 얘기했던 participate, pating in으로 할까요? 네, pating in. 괜찮죠. 그러니까 컴퓨터 게임들의 즐기는 것은, 컴퓨터 게임들을 즐기는 것은 또는 뭐 컴퓨터 게임들에 참여하는 것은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sure way, 확실한 방법이다. 사람들을 위해서, 특히 어떤 사람들? 아이들을 위해서. 여기 students 써도 되고 children 써도 되고. 근데 오늘 주제가 아무래도 children이니까 children 써줬습니다. To prepare for the future, 미래를 대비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computer games가 아니라 enjoying computer games 또는 participating in computer games 이렇게 써주시면 가장 이상적이다. 맞는 표현이다. 됐죠? 자, 이제 결론 가보면 다시 재주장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in conclusion, it seems to me that, 결론으로 it seems to me that, 내 생각에는요. 내 생각 쓰는 거지. It is beneficial, 이익적입니다. For kids, 아이들이 to play PC games. 아까 computer games 반복하기 싫어서 PC games라고 또 살짝 말을 바꿨었죠. 그렇죠? 그렇게 어려운 표현으로 제가 바꾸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the examples of stress and employment. 아까 job을 썼기 때문에 job 대신에 employment 썼어요. 또는 career 써도 괜찮다 그랬고요. Support the argument에서 근거 두 개 다시 한번 더 요약하고 마무리. 끝. 간단하죠, 생각보다. 네. 그러니까 남들이 컴퓨터 게임하면 중독돼서 안 좋아요, 막 이렇게 복잡한 아이디어 생각할 때 우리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고 취업에 도움이 돼요. 협동심을 기르니까. 근데 만약에 취업에서 제가 아까 문제 해결 능력 얘기를 했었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문제 해결 능력으로 쓴다 치면 아주 간단해요. 요거 거의 그대로 가요. 위에 건 바꿀 거 없죠? 그다음 여기서 if 또는 when they, 그 다음에 요걸 빼면 돼. 요걸 날려요. 돼지꼬리 날려버려. 네, 날려버리고 when they solve problems in the games, 그들이 뭐 하게 되면, games의 문제들을 해결하게 되면 그들은 cooperative skills 대신에 여기다 뭘 넣으면 돼? 협동심을 키우게 된다. problem solving skills를 키우게 된다. 이렇게 바꿔 쓰시면 돼요. 그죠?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거 나머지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예시에서는 the ability to cooperate with others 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을 뭘로 바꾸면 돼? The ability to solve problems로 바꿔 쓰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얘기했던 enjoying이나 또는 participating in computer games는 그대로 쓰고 그러면 문제 해결 능력 버전으로도 순식간에 쓸 수가 있는 거죠. 됐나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완전 쉬워! 이거보다 어떻게 더 쉽게 알려드릴까요? <laughs> 네. 학생들이 이거 보시면서 아, 이 정도만 써도 괜찮을까요? 좋은 점수 나올 수 있나요? ETS에서는 더 좋은 어떤 그 성적을, 좋은 표현이나 문법을 원하지 않나? 이런 질문 또는 이런 의심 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저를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근거를 제시해라 이럴 것 같아서 근거를 제시합니다. <laughs> 뭐냐면 제가 ETS에서 주최하는 그 이제 토플 관련 이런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거기 가서 직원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희 이거 도대체 너희가 원하는 단어 수준이 어느 정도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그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토플 시험은 몇 살 기준으로 만들었는지 아니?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몇 살 기준으로. 그러니까 몇 살이 만점 받을 수 있게 만들었는지 아니? 라고 저한테 물어봤어요. 몇 살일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어? 놀랍게도요. 16살이에요. 물론 만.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는 뭐야? 17살. 고1 정도지. 고1 정도 수준의 영어만 하면 만점 받을 수 있다 이거죠. 물론 우리나라 고2는 아닙니다. 미국 고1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미국 고1이 엄청나게 어려운 문법이나 그렇다고 또 복잡한 그런 어떤 그 표현을 쓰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쓰려고 하지 말고 제가 지금 얘기한 거를 제대로 암기하시고 요 정도만 응용하셔도 충분히 만점 받을 수 있어요. 고득점 받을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네?
자, 숙제 냅니다. 그러니까 제발 숙제 해주셔야 돼요. 갑니다. 과제는 이겁니다. 우리 대학생 기초과학 수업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대학생이 무조건 기초과학 수업 들어야 되나 듣지 말자! 전공에 집중하자 했던 거 기억나시죠? 거기에서 했던 취업 만능 에세이 데이 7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 그대로 들고 또 중얼중얼 돌아다니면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암기니까 이제 여러분들 잘 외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케이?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주제 가지고 만나 뵙죠. 수고하셨습니다.